그때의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로 끝났습니다. 성소가 정결하게 된다는 말을 윌리엄 밀러는 이, 이 땅이 예수님이 오심으로 해서 죄가 깨끗이 없어질 걸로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재림의 날을 정하고 그랬던 겁니다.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었다는 것이죠. 오늘은 그게 뭔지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성소에서 비치는 빛, 기억절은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오늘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요, 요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요점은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아멘.
그걸 기억하고 계십시오. 자, 예수님 오시면, 예수님이 오시면, 예수님이 오시면 누구나 다 데려갑니까?
아니요.
여기 살렘 이렇게 좋다고 저렇게 난리들 치는데 그럼 살렘 사람 다 갑니까?
그랬으면 좋, 그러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좋겠습니다. 그죠?
예, 그래 좋겠습니다, 진짜.
다 갈 거예요.
네. 예.
이게 문제야, 이게.
응, 이게 그 그게 문제야.
그러면 이제 누구를 데려가느냐 이거야.
아,
다 가는데 뭐 다 가는데.
누구를? 누굴 데려가냐 이거야.
우리를.
아, 참, 요게 문제야.
네.
자, 보십시오.
그게 문제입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으리라.
갚아주리라.
일한 대로야. 일한 대로.
이게 문제야.
이게 문제야.
문제 문제 투성이네.
그런데 이렇게 천사들과 천천만만의 천사들과 함께 자기 영광으로 올 때 예수님은 구원받을 자와 못 받을 자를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이 구분한단 말이에요. 그게 문제야.
그렇지. <laughs>
그게 문제야. 그게. 상을 가지고 오시는데 들림받을 사람과 지옥불에 들어갈 사람을 갈른단 말이에요. 이게 문제라고. 자, <laughs> 그의 일한 대로 갚아준다는 것입니다. 자, 상을 받을 사람이 있어. 상을.
잘했다.
상을 받을 사람이 있으면 또 뭘 받을 사람이 있어?
벌.
벌을 받.
벌을 받을
벌 받을 사람도 있다는 거죠. 그죠?
어.
그렇다는 거죠. 그렇다면 상은 누가 받는다?
의인.
의인.
그러면 벌은 누가 받는다?
벌은? 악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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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인은 무슨 상을 받는다?
승천.
구원 승천 받아. 에?
구원 승천. 그야 멸망.
악인은 멸망하고 소멸돼.
멸망.
아이고 죽겠네. <laughs> 의인은 그때 의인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
아멘.
아버지 나라에서.
음.
반면에 불법을 행하는 악인들은 거두어 풀무불에 던져서 소멸돼.
이를 가라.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돼.
이를 가라.
지옥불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음.
자, 그럼 이렇게 상벌을 나눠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나눠? 어떻게 나누냐 이거지. 그냥 아, 예수님이 오실 때 그래, 너는 좀 보니까 반들반들하게 생겼어, 데려갈게. 너, 너는 좀 후지게 생겼어, 안 돼. 그러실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분은 공의로우신 분이야.
아멘.
아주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조금도 억울하거나 그래서는 안 돼. 그러기 위해서는 뭔가를 하셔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clears throat> 재판이. 이거 대법원이 우리나라 대법원이고 이거 재판정입니다. 재판소. 자, 재판하는 과정을 보십시다. 이 세상 세상 과정을 보는 거야. 세상의 심판을 보는 거야 지금. 자, 세상의 재판을 할 때 그냥 재판을 하느냐? 아니에요. 소장이 있어야 되고 증거물이 있어야 되고 기록물이 있어야 되고 영상물이 있어야 되고 진주서가 있어야 되고 이걸 가지고 심리를 해.
음. 음.
땅땅땅 하기 전에 심리를 하는데 이 심리가 복잡해서 어떤 데는 일 심 갈 때도 있고 이 심 갈 때도 있고 삼 심 갈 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십이 심 갈 때도 있어. 그게 그렇게 재판 과정에 공정을 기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심리를 한단 말이에요. 심리. 그냥 뚱땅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뭘 해요?
언도.
언도 선고를 하는 거예요. 이게 재판이에요. 이 세상에서도 그래요. 이 세상에서도. 하물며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냥 얼렁뚱땅 아니에요. 절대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재판소는 죄를 처리하는 곳이에요.
아멘.
이해가 되십니까?
네.
아, 참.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도 죄를 처리하시는 그분의 방법이 있어요.
음.
하나님께서도 죄를 처리하는 곳이 있고 죄를 처리하는 방법이 있다면, 이 세상 나라에도 법원이 있고 재판정이 있듯이 하나님께서도 죄의 문제를 처리하시는 방법과 그렇게 하시는 곳이 있어요. 자, 보십시다. <clears throat>
어.
지난번에 보여줬던 사진이죠?
네.
성소예요. 이 성소가 뭐하는 곳이냐?
죄를.
자, 이 성소는 물론 <clears throat>
사하고
에, 뭐 예배 드리는 곳이긴 하지만 죄의 문제를 처리하는 곳이 성소예요.
아멘.
이 죄인들이 죄를 지면 뭐를 끌고 와?
양을
양을 끌고 와서 어떻게?
번제사는 죽여.
죽여. 피를 받아. 그리고 이 양은 어떻게?
죽여. 불에 태워요.
불에 태워. 죄인이 들어갈 지옥불에 양이 들어가는 거야. 이게 이걸 상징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성소 이걸 잘 보시게 봅니다. 죄인이 불 속에 들어가서 지옥불에 들어가야 되는데 양이 들어간 거예요.
음, 계속.
대속이야. 그리고 그 피를, 예?
전가된 양이지, 이게 전, 전가된 양이요.
전가된 양이야.
그렇지. 그걸 빼놓으면 안 돼요.
그래. 아, 빼놓으면 안 돼.
그래.
그리고 피는 어떻게 해서 피?
그 저거도 죽여야지, 제사장.
제사장이 받아가지고 휘장에
제사장이 가지고 들어가서, 자, 가지고 들어갔더니 그 안이, 가지고 들어갔더니 그 안이 이쪽엔 등대가 있고 이쪽엔 떡상이 있고 분향단이 있어.
음.
분향단 뿔에 발라.
여기에는 이게 지금 열, 이게 열어놨지만 사실은 휘장에 쳐 있어.
그렇지.
이쪽은 성소고 이쪽은 지성소야.
어.
제사장이 제단 뿔에도 피를 바르고 이 휘장에다가 몇 번 뿌려?
휘장에도 뿌리고 일곱 번.
뿌렸어요. 그래야 죄가 사해졌어요.
그 휘장의 의미를 얘기를 해줘야 돼요.
좀 기다려요. <laughs> 오늘 사실은 이게 굉장히 방대한 이야기인데 이십 분 동안에 이야기하려니까,
좀 더 나머지 공부할까 우리?
피를 뿌리는데 휘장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
네. 자, 여러분,
그러니까 밥 먹고
모르겠어요.
자, 사실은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등대도 예수님, 떡상도 예수님, 다 예수님, 휘장도 그의 물의 몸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맨날 죄인들이 죄 짓고 와가지고서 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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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이 성소가 더러워졌어. 그래서 하루 날을 정해서 이 성소를 정결케 하는 날이 있는데 그것이 대속죄일 몇 월 며칠?
대속죄일 칠월 십일
칠월 십일 대속죄. 그 대속죄일에는 제사장이 딱 한 번 이 휘장을 걷고 어딜 들어갈 수 있어요?
지성소에
지성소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지성소에는 뭐가 있어요?
법궤 십계명.
법궤 속에 뭐가 있어요? 십계명. 법이 있어. 법. 죄는 법을 떠나서는 있을 수 없는데 우리의 죄를 낱낱이 구해주는 법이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칠월 십일 대속죄일 그날은 이 모든 일 년 동안에 쌓였던 모든 죄를 한꺼번에 정결케 하는 예식을 거행하는데 그것이 대속죄일 봉사야. 그날만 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그 피를 제단뿔에 바르고, 만약 이날 용서받지 못한 죄가 그대로 남아있는 사람은 어떻게 돼? 가시야.
그건 이제 이, 그것도 다 골라내는 방법이 있어. 만약 제사장의 죄가 있으면 제사장이 죽임을 당해.
음.
그래서 제사장 여기에는 뭐가 달려있어?
방울이.
죽었나 살았나 알아보는 거야. 이 제사장이 움직일 때마다 딸랑딸랑 바깥의 사람들은 지금 하, 지금 잘못하면 내가 끊김을 받아 죽임을 당해. 그렇기 때문에 이 대속죄 일만큼은 엄숙한 자신을 살피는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죄가 다 도말되는 이 죄가 처리하는 방법과 장소가 성소였어요. 자, 빨리빨리 얘기하겠어요. 빨리빨리. 자, 그래서 이 제 대속죄일은 엄숙한 심판의 날이야. 사실은 심판의 날입니다. 잘못하면 내가 카트돼 있어. 자, 보십시오. <clears throat> 이건 이, 이, 이건 그림입니다. 일 층 천이 있고 이 층 천이 있고 삼 층 천이 있어.
음.
이게 지구고 일 층 천은 대기권이 있는 데까지가 일 층 천이야.
음.
그 다음에 별들의 세계가 있는 곳이 이 층 천이야.
음.
그 다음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이 삼 층 천이에요.
셋째 하늘.
셋째 하늘. 우리가 성경에서 셋째 하늘이라고 그래요. 자, 여러분, 아까는 유대인들의 죄를 처리하는 곳이 성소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한국 사람 죄는 어떻게 할 건데?
<laughs> 그건
여러분, 전 인류의 시대마다의 전 인류의 죄가 처리돼야 할 곳은 하늘이에요. 이게 잘 이해가 안 돼요?
그럼 다 하늘 가서 그게 해결
아니에요. 자, 이거를 쉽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해요. 우리 보통 죄 지은 사람을 보면 너 하늘이 두렵지 않냐? 그래요, 안 그래요?
하지.
에이, 천벌을 받을 놈.
음.
음, 천벌, 하늘벌.
여러분, 이런 개념 속에는 하늘만이 우리의 모든 죄와 관계가 있고 그거를 교인 아니어도 그건 의식 속에 들어있어요.
그러게.
이해가 되십니까?
네.
이 천벌. 왜 천벌이야? 왜 하늘이 두렵지 않냐고 해?
음.
이거는 우리 의식 속에 이미 하늘 성소가 들어있는, 그건 교인이 아니어도 마찬가지예요.
음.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의 진정한 죄가 처리돼야 할 곳은 이곳이에요. 하늘 성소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네.
자, 자 보십시오. 아까 이 성소는 사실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이야.
음.
죄가 처리되는 이곳은 하늘의 모형이야. 모형.
음.
여기는 양을 가지고 죄를 사함을 얻었지만 하늘에 있는 원형은 양가보다 더 좋은 뭐로?
제물로.
더 좋은 제물로 죄의 사함을 얻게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여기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참 하늘에 들어가셔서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우리를 위하여 나타나시는 거예요.
아멘.
그분이 아까 대제사장이라고 했어요. 대제사장이 해마다 그렇게 했지만 하늘 성소에 들어가시는 예수님은 자기를 어떻게?
단번에.
단번에 제사로.
아멘.
유대인들은 맨날 양을 잡았지만 얼마나 번거로워. 참 지금 여러분들 양 잡으려면 돈 엄청 들어가.
맨날 들어가.
맨날 들어가. <laughs> 예수님은 단번에 자신을 제사로 드렸어요.
십자가 있어.
십자가에서 그 피로.
음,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세상 끝에 이, 이 원형을 이루시기 위해서 나타나시는 거예요.
아멘.
음,
자, 이게 좀 여러분들 이해를 하거나 말거나 뭐 나 그냥 무조건 하는 거야. <laughs> 자, 우리가 지난 안식일날 이천삼백 주간 그때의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는 얘기를 하다가 끝을 냈는데, 이 성소가 정결하게 되는 날이 칠월 십일 대속죄일이었고 그곳은 심판하는 날이었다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가 세천사의 기별, 세천사의 기별을 맨날 얘기하지만 사실은 세천사의 기별을 영원한 복음이라고 하지만 영원한 복음은 심판하실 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이해가 되십니까?
네.
성소가 정결하게 되는 심판의 날이에요. 그게 대속죄일이에요. 그래서 요 지상봉사 매일 드리는 제사와 일 년에 한 번 드리는 대속죄일의 제사가 하늘 성소의 원형의 그림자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네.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이후에 하늘 성소, 지성소 봉사를 매번 하셨어요. 그러다가 성소가 정결케 되는 이천삼백 주야 그때 천팔백사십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이때부터 그분은 대속죄일 봉사를 하시는데, 이것은 대속죄일 봉사는 성소 정결 봉사이고 성설 정결 봉사는 심판 봉사입니다.
근데 하늘 성소의 봉사는 예수님이 하늘에 승천하셔서 하신 거잖아요.
당연하죠.
그죠? 예.
예, 내가 얘기했잖아요, 여기서.
네.
자, 지금 이게 차근차근 얘기해야 되는데 바쁘니까 정신이 없네, 나도. 자, 보십시오. 이걸 정리합니다.
네.
대속죄일 봉사는 성소 정결 봉사이고 성소 정결 봉사는 심판의 날의 진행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네.
그냥 이해하세요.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자, 보십시오. 자, 그 심판의 모습이 이렇게 나와요. 다니엘서 칠 장 십 절에 그 심판이 그냥 어물쩡 심판이 아니야. 불이 강처럼 흘러 그 앞에서 나오며 그에게 수종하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 시위하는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뭐가 펴 있었다?
책, 기독책.
책이
책이 펴 있다는 거예요.
아까 이 우리 세상 법정에서도 증거물, 영상물, 기록물 다 내듯이 하늘에서도 그냥 얼렁뚱땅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 기록에 의해서 심판을 베푸신단 말이에요.
그 책의 종류도 얘기를 해주면 좋겠다.
좀 기다려요. <laughs> 그런데 그 심판에는 죽은 자들까지 물은 대서하고 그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어디에 기록된 대로?
책들에 기록된 대로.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 하나님 절대로 얼렁뚱땅 없어요. 공의로우시고 정확하셔요.
아멘.
억울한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천사들이 우리의 모든 행위를 다 기록하셔요. 생각까지. 나와요, 여기. 하늘에는 책이 있어.
사람마다 하나씩 천사가 있어, 개성을.
책이 있어. 하늘에는 기념책이 있어요. 반면에 죄책이 있어요. 생명책이 있고 사망책이 있어요. 여러분, 기념책에는 무엇가 기록될까요?
착한 거, 선한 거, 또 의를 위해서 이긴 거, 뭐 여러 가지.
우리의 행실을
우리의 이름이 기념책이 있어요. 예수님 믿기로 한 것도 여기에 기록돼요.
예.
그러나 죄책에는 우리의 모든 죄된 것들이 기록돼.
죄질 악한 생각.
예.
어마무시.
죄의 책은 사망책이고 기념책은 생명책이에요.
아멘.
그 모든 것들이 기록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우리의 이름이 죄의 책이 있다면 우리의 이름이 기념책으로 돌아가야 돼요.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보내신 이를 뭐하는 자는?
믿는 자는
믿는 자는 사망책에서 어디로 옮겼다?
생명.
생명으로.
옮기는 거예요.
아멘.
아멘.
뭐 이건 내 말이 아니야. 내 말이 아니야. 성경 말씀이야. 이건 뭐, 뭐 여러분들이 믿든 말든 나는 그냥 할 말만 하는 거야 지금. 우리 이름이 죄의 책에 있으면 우리는 죽어.
맞아.
우리가 죄의 책에 있더라도 우리 책이 이쪽으로 가야 돼.
네.
그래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야 돼.
아멘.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 거예요.
음.
아멘.
안 믿으면 파기야. 뭐 나는 할 말 그냥 하는 거야. 믿든지 말든지 여러분 마음이고.
<laughs> 믿으라 그래야지. <laughs>
자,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 앞에 서면 우리는 죄인일 뿐이야. 우리는 지금 엄숙해요. 대속죄일에 살고 있어요.
음.
지금 대제사장이 지성소 안에서 살아나올지 죽어나올지 모르는 판이야.
그렇지.
내가 지금 죽느냐 사느냐는 문제예요. 이걸 갖다 우리는 재림전 심판이라고 그래요. 아까 제가 예수님 오실 때 누가 구원 얻느냐? 그날 와서 예수님이 하늘에 와서 아, 뭐 현정순 뭐 너 몇 살 때부터 뭐 뭐 안 해. 그때는 이미 다 해가지고 오셔.
그렇지.
해가지고 오셔. 그때는 그냥 데려가실 뿐이지 그때 와가지고 심판하느라고 북새 떨질 않으셔요. 재림 전에 이미 심판은 다 끝나. 그래야 되잖아. 세상 법정에서도 그렇잖아요. 세상 법정에서도 심리를 다 한 다음에 때리지 그날 막 한다고 안 그래요. 이게 정상이에요. 심판은. 이것을 일컬어서 우리 교회 말로 이것을 무엇 심판?
조사심판.
이거는 참 우리 교회만 있는 말이에요. 이, 이 진리는 안식일 교회만 가지고 있는 진리예요. 일요일 교인들 이런 진리 없어요. 예? 재림전 심판이나 조사 심판이라는 단어조차도 몰라, 저 사람들은.
그렇지.
예? 조금 좀 껄끄럽긴 하지만 하여튼 조사 심판이야. 좀 부담스럽고 두려운 말들이긴 해요. 지금 지금 우리를 심판하고 있으니까 책을 펴놓고 모든 것을 지금 이쪽에다 적을까 저쪽에도 적을까 하고 있거든. 어쪽으로 적혀야 돼? 아, 두려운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자, 보십시오. 그런데 오늘 아까 기억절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러므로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신 자 곧 하나님의 아들 누구시라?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아멘.
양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지성소에 나가실 분은 제사장뿐이었는데 이 예수 제사장이 당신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가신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런데 너무 걱정할 건 없어요. 우리가 율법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죄인이요. 기록된 책으로 봐도 우리는 죄인이지만은 예수님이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셨던 그리스도 예수시라.
아멘.
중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중보라는 말도 세상적으로 잘 안 써요. 중매쟁이, 중개쟁이 뭐 뭐 이렇게는 써도 중보라는 말은 잘 안 써요. 이거 이 성경에만 나오는 말이에요. 중보가 뭐냐? 이 보자가 무슨 가운데 중자 무슨 보자? 보호할 보자, 지킬 보자, 맡을 보자, 책임질 보자예요. 이런 거 아나 모르겠네. 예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거야. 좀 알아야 돼. 우리가 알아야 돼. 그냥 보호할 보자만 알면 안 돼.
한문은 다 하잖아. 아,
보호할 보자도 되지만 책임질 보자도 돼.
음.
그분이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고요. 지금 심판날이기 때문에 두렵지만 그분이 우리를 책임져 주셔.
아멘.
이게 중보예요. 성경에 나와 있어요. 중보시가.
자, <clears throat> 영감의 교훈, 과정책, 수요일 소진지, 목요일 소진지. 중보자를 통해서만 mediator. 교수님, 뭐죠 이거? Mediator, 중매, 중보, 중보자. 가운데서 해주는. 통해서만 자비와 구원이 허락됩니다. 지성소의 휘장 앞에는 끊임없는 중보의 제단이 있었다. 성소 앞에는 끊임없는 속죄의 제단이 있었다. 피와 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접근되어 있었는데 이것들은 크신 중보자 mediator를 가리키는 상징들이었다. 그분을 통해서 죄인들은 여호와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으며 누구를 통해서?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만
아멘.
자비와 구원이 회개하고 믿는 영혼에게 허락될 수 있었다.
아멘.
아멘.
아, 이건 막 빼도 박도 못하는 말이야. 에이.
근데 중보하는 것도 중보에 이제 근거가 있어야 돼. 바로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조금, 조금 있다가, 있다가.
자, 다시 또 합니다. <clears throat>
예, 조금 있다가. 저거 끝까지 들으시고.
하늘 성소에서 사람을 위해서 진행되는 그리스도의 중보 사업은 그 구원의 계획에 있어서 십자가 상에서 그분의 죽음과 마찬가지로 긴요하다.
오 분 남았.
어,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렇게 중요했듯이 그분의 중보 사업도 똑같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에, 이걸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맨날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만 하지만 십자가만큼 중보 사업이 중요한 거예요. 에. 그분께서 부활하신, 아까 말했죠. 승천하여 하늘에서 완성하실 일은 그분의 죽으심으로 시작되었다. 우리는 믿음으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들어가, 들어가신 휘장 안으로 들어가야 한다. 거기는 갈보리의 십자가에서 나오는 빛이 비추고 있다. 우리는 거기서 구원의 오묘를 더욱 밝히 살펴볼 수 있다.
아멘.
음.
인류의 구원은 하늘의 무한한 대가를 통해서 완성된다.
아멘.
그 희생은 하나님의 율법을 범한 것에 대한 모든 요구를 충족시킨다. 예수께서 아버지의 보좌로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셨으므로 그분을 믿음으로 그분께 나아가는 모든 사람의 진정한 소망도 그분의 뭐를 통해서?
중보를 통하여.
중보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
아멘.
아멘.
그거 없으면 안 돼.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심판날이고 두려운 대속죄일이고 조사심판 기간이지만 그분의 중보를 우리가 의지하면 우리는 그분 앞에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딱 일 분 남았어요.
<laughs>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제사장으로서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실수하지만 그분은 하늘에서 아버지 나의 피를 봐주십시오. 나의 피를. 그분의 피의 공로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겁니다.
아멘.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 이거 안 믿으면 각이야. 뭐 할 수 없어.
땡이요.
나는 확실히 얘기해.
아멘.
예수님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로다. 여기에서 우리가 누구야 돼? 우리가 우리가
나.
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중보자로 받아들인 사람들이 우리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음, 그게 우리지.
그게 우리예요. 여러분, 이, 이 속에 있고 싶어요? 이 속에 있고 싶어요?
있죠. 그건 뭐,
중보자 없는, 예수 없는 사람들은 영원한 지옥불이야. 아, 이건 어쩔 수 없어. 이건, 이건. 상과 벌이 있는데 상과 벌?
음, 자기가 다 선택한 거지 뭐.
상과 벌이 있다고요. 응. 그것을 지금 성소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인데 일로 갈 거야? 이리 갈 거야?
저
이거 돈 내래? 돈 내래? 거저야, 거저. 왜 근데 그걸 안 믿어?
그게 어려운가 봐요. 돈 내는 게 좀.
어? 돈 내래? 뭐 땅 문서 갖다 바치래? 아니야. 믿어. 그분만 믿음으로만 우리는 일로 안 가고 일로 안 가고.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아멘.
영광스러운 아침에 곧 올 것입니다.
아멘.
하늘 예루살렘에 들어갈 자는 주보혈로 씻은 자일세.
씻은 자. 아멘.
그거예요, 그거. 그래서 오늘 과정책이 뭐예요? 성에서, 성소에서 비치는 빛이야.
음,
원형 성소예요. 지상 성소가 아니라 원형 성소에서 비치는 빛은 중보자 빛이에요.
음.
이해가 되십니까? 대제사장이에요. 그 빛 가운데서 <laughs> 여러분들이 이날, 이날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가 되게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과정 공부를 마치도록
아멘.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다 못한 거 다음에는.
자, 시간 됐으니까 나가십시오.
음.
예, 예.
이거 꺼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누가 꺼?
내가,
장로님, 장로님.
뭘 꺼?
내가 끄는 거야. 내가 끄는 거야.
이거, 저기, 이거 또 보여줄 거야.
아, 저기, 저거.
유튜브로 올릴게요.
아, 유튜브에 올리니까 내가 소리 질러서 안 좋던데.
<laughs> 아, 이게 지금 녹음된 거구나.
예, 예, 이거 꺼야 돼.
아.
아, 좀 더 해야 되는데, 오늘 공부는.
아, 이게 참, 이게 시간이 없으니까 참 영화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맞아. 아유. 맞아, 맞아. 아유, 참, 독학 공부를 빼먹으면 안 돼.
갑시다, 갑시다.
아직도 갑시다.